네, 또 오랜만에 방송 켰습니다. 뭐 잘 지냈습니까? 아, 태극기. 태극기가 왜 있을까요? 이쪽에는 뭐 어떤 게 있을까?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나쁜 소식일 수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 일단은 NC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까지 진짜 제가 욕을 엄청 많이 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만큼 NC가 만만이를 필요로 한다. 근데 그만큼 위기다. NC 게임했던 사람들 좀 연락을 달라. 좀 밀당을 했어요. 밀당을. NC 욕을 좀 적게 하고. 근데 그 방송을 NC 관계자가 보신 것 같더라고요. 또 NC가 이렇게 손 내밀 줄 몰랐고요. 저는 원래 프로모션이 안 와도 리니지W 그냥 찍먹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뭐 오히려 잘 된 것 같고요. 이왕 하는 거 할 거면 또 지대로 해야 되고요. 장기 프로젝트고 아마 제가 좀 아까 역대급으로 좀 깊숙이 하진 않을까. 그리고 뭐 우려도 있고 걱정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나는 그러니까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얘네들이 만약에 바뀐 게 없으면은 안 할라 그랬어요. 대놓고 얘기했어요. 저는 앞에 그 높은 사람 앞에서 얘기했어요. 최근에 나온 불소2까지도 구라치다 걸렸는데 이거 한 번 더 구라치면 이건 그냥 건물 무너진다. 그래서 뭐 그거는 뭐 약속한다고 했으니까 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또 할만하다는 판단이 섰어요. 결론적으로. 예, 그래가지고 일단 NC하고 전속 계약을 맺었고요. 그냥 리니지 W만 아주 그냥 올인합니다. NC 측에서는 저 혼자만 원한다고 했어요. 너만 오면 된다. 아, 혼자 하면 무슨 재미입니까? 주위에 이런 우리 동료들, 딸린 식구들, 어? 이 새끼 데리고 가야지. 수영이 총지휘, 그리고 오른팔 가오나시티, 이론 전문가 진호, 아갈파이터, 무과금의 아버지 카비형, 하청업체, 여자 BJ 한 명 있어야죠. 예, 또 우리 티버까지 해서 저까지 해서 이제 총 6명이 이렇게 저희 팀이 이렇게 전속 계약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전날부터 합숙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컴퓨터 6대 놓고 합숙을 하면서 밤을 지새우면서 또 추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픈날은 11월 4일날 오픈이 됩니다. 밤 12시. 뭐 나이로 보나 몸 상태로 보나 사실상 마지막 리니지야. 제가 생각해봤는데 한국 사람하고 싸우는 것보다 제가 이제 태극기를 준비한 이유가 옆에 이제 다른 나라 국기를 준비하려고 하는데 다른 나라 이제 일본 애들이랑 싸울 거냐 아니면 대만 애들이랑 싸울 거냐 아니면 짬뽕, 다문화, 뭐 러시아, 홍콩 이런 애들이랑 싸울 거냐 그 서버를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대만 애들도 유튜브 애들이 많이 들어와. 대만에도 프로모션이 들어갔어요. 아, 대만 유튜버 18명. 와, 진짜 많네요. 네, 사십 먹기 전에 남을 좀 다 태우고 이번에 좀 아낌없는 투자하겠습니다. 돈을 딱 만들어놨기 때문에 시원하게 돈 쓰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NC가 인범이나 저나 NC한테 원래 개였어요. 근데 목줄 풀려가지고 다른 집에 가서 집 지키고 있으니까 다시 택진이 형이 야! 저 새끼 불러! 다시 목줄 채운 거예요. 여기 집 지키라고. 저 새끼 왜 남의 집 가서 짓고 있는 거야 저거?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한테 리니지를 해라 이런 말은 안 합니다. 아, 이거 대만 유튜버 명단이야? 아, 여성분들도 3명이나 있어. 4명이네. 우리나라 뭐야, 왜 용병이 있어 저기에. 아니 씨, 와 게임 존나 잘할 것 같아. 아니 용병을 써버리네. 세상. 현피용인가? 혹시 중국어 되는 사람 있나요? 대륙남 꼬시자고요. <laughs> 아니 대륙남님을 왜 데리고 와? 게임을 모르시는데. 11월 4일날 티보도 오는데 티보도 가게 다방 문 닫고 온대요. 11월 4일날 리니지W 나오는 관계로 가게 쉽니다 해서 공지 올렸대 벌써. 그래가지고 배달의 민족 닫고 그날 청주에서 올라온다고 하네요. 그게 맞는 거죠. 형님 이제 NC 개새끼들아 채팅 못 치겠네요. 넌 되지. 나는 안 되고. 어이 김씨, 이딴 식으로 해가지고 장사 되겠냐고. 아 택진이 형, 이렇게 장사해서 돈 벌면 좋아요? 아니 어떻게 된 게 이게 하나도 안 나오냐. 아 NC에서 전화 왔을 때 어떻게 됐냐고? 아 저 NC입니다. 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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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고 합니다. 예? 그 누구요? 놀래 말 더듬었어요. 나 잘못 들은 줄 알고. 그 형이요? 아 누구 사장님요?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 들은 줄 알고 일단 스케줄 보고요. 그래서 야 이 씨발 전화 왔다. 야 됐어. 좀 이따가 예 그날 때마침 비네요. 바로 갔지. 제보해 주신 게 있는데 해외 유저 분포도가 있더라고요. 지금 제일 재밌는 서버가 그래도 에바 서버인데, 왜냐면 이게 저기에 일본이랑 대만 유튜버들이 한 40명 가까이 들어갔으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아이나사드가 더 재밌을 것 같거든. 일본 새끼들이 21%야. 저기 가면 이제 한일전이거든. 바로 그냥 아이디 이순신 1, 이순신 2, 이순신 3 해가지고 대가리 깨면 되거든 가서. 사실상 일본 새끼들 막 피해도 그냥 무죄거든. 대만 유튜버 몇 시 방송하냐? 가가지고 도발 좀 해야겠다. 국제성 도발 좀. 대만 유튜버 가서 오늘 저녁에 방송하면은 가서 삐어 좀 날려. 야 만만해도 족밥이래. Do you know 만만? 네가 만만이 모른다고? 그럴 거면 하지 말라고. 좀 이간질 좀 해가지고 대만 쪽이나 일본 쪽에 리니지W 야, 아는 사람 있습니까 혹시? 혹시 딱 연결시켜줘가지고 얘네 어디 서버 간다 이 뿌락지 해주면은 산업 스파이 정말 결정적인 연락처 연결되는 순간 그 자리에서 바로 통장에 100만원 드릴게요. 저 대만 출장 가는데 일하지 말고 이거부터 알아봐. 지금 국가 비상사태야. 대만 애들한테 에바서 내줄 거야? 나 못 참아 이거. 닌창 인생으로서. 리니지2M 인기 많던데 그러니까 이 새끼야, 가서 지인들한테 리니지2M한테 연락해서 야, 리니지W 들어가는 유튜버 있냐? 유명한 사람 누구 있니? 혹시 걔 연락처 아니? 10% 떼줄게. 걔 10만원 주고 너 90만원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100만원 준다니까. 부업 달달하네. 그렇지. 큰일 나시는 거야 진짜로. 이거 게임이지만 우리 게임하는 사람한테는 이런 게임 이상이에요. 제가 뭐 요즘에 또 목을 약물 치료를 하고 있어요. 아마 또 10월 말쯤에나 11월 초에 또 킬 것 같아요. 중간에 또 이렇게 전할 말씀이 또 있거나 하면은 또 방송을 킬 예정이고요. 혈원 같은 모집할 거면은 11월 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는 저희 같이 들어가는 멤버들하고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리니지W 관련해서 제보하실 분들은 제 카톡 채팅창 위에 나오는 카톡으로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생 리니지 한번 또 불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